조사됐습니다. 경찰은 현지에서 압수한 휴대전화를 분석하고 추가 피해자를 찾는 등 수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호준입니다.
우리 식품 수출이 올해도 사상 최고치를 찍을 것으로 보입니다. 라면, 김 등 인기 품목 외에도 소스, 아이스크림까지 전방위로 수출이 늘고 있는데요. K-팝 데몬 헌터스 등 한국 콘텐츠 인기도 K푸드 흥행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김준범 기자의 보도입니다.
외국인들이 직접 라면을 끓여서 맛보고 익숙한 음료수와 과자도 소개합니다. 관세청의 K푸드 영상 공모전에 외국인들이 접수한 영상입니다.
오늘은 한국 과자 중에서 짜잔! 약과! 약과를 소개하려고 해요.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한국 식품은 84억 8천만 달러어치 수출됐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9% 정도 늘었습니다. K푸드 수출액은 2016년부터 9년 연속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 처음 연간 100억 달러 수출을 넘은 만큼 올해도 여유 있게 100억 달러를 웃돌 거로 보입니다. 수출의 1등 공신은 가공식품입니다. 전체 식품 수출액의 61% 이상을 차지합니다. 라면이 대표적입니다. 올해 들어 9월까지 라면은 11억 3천만 달러 수출, 지난해보다 25% 정도 늘었습니다. 외국인들이 과자처럼 먹는 김도 지난해보다 수출이 14% 늘었습니다. 아이스크림은 24%, 믹스커피 등 커피 조제품 16%, 고추장, 된장 등 소스류도 7% 정도 수출이 늘고 있습니다. 관세청은 한국 콘텐츠 흥행을 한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K-팝 데몬헌터스, 오징어 게임 등 인기 작품에 노출된 식문화가 외국인들 소비를 자극한다는 겁니다. 정부는 에이펙 정상회의 기간 치킨, 라면, 떡볶이, 순대, 한과 등 인기 먹거리를 만드는 29개 기관과 기업을 K푸드 공식 협찬사로 선정했습니다. KBS 뉴스 김준범입니다.
우리 경제가 지난 3분기 민간 소비 회복에 힘입어 1.2% 성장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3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GDP 속보치를 보면 3분기 성장률은 전분기 대비 1.2%로 한은의 8월 전망치 1.1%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민간 소비는 승용차, 통신기기 등 재화와 음식점, 의료 등 서비스 소비가 모두 늘며 1.3% 늘었습니다. 수출은 반도체와 자동차의 호조로 1.5% 늘었고 수입은 기계, 장비, 자동차를 중심으로 1.3% 증가했습니다. 한은은 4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0.1%에서 0.3% 수준이면 연간 성장률 1% 달성이 가능하다고 전망했습니다.